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풍TV입니다. CBS라는 방송사가 있어요. 라디오를 주로 송출하는 방송사인데 여기에 아침 방송 중에 김현정의 뉴스쇼라는 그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여기는 뭐 유명 정치인들이나 화제 인물들을 초대해서 뭐 전화로 인터뷰하기도 하고 스튜디오에서 또 대담을 나누기도 하고 이런 프로그램인데 상당히 아침에 출근길에 이 방송을 듣는 사람들이 많죠. 김현정의 뉴스쇼. 김현정 씨는 사실 이런 프로그램을 잘 진행한다고 해서 무슨 미디어 단체 이런 데서 상도 받고 꽤 알려진 유명 앵커죠. 여성 앵커입니다. 자, 그런데 이 김현정이라는 앵커가 얼마 전 그 방송에서 생방송 하는데요. 이재명 대통령이다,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실수라고 이제 인지를 하고 나서 민주당에서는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다, 이렇게 말을 바꾼 거예요. 자, 이 내용이 무슨 말이냐? 이게 이제 어제 벌어진 일인데요. 민주당 국회의장 후보 지금 경선 중이잖아요. 뭐 추미애, 뭐 우원식 등등. 근데 이제 추미애, 우원식 두 후보만 남은 상태에서 김현정 앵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추미애 후보가 어제 어디에 출연해서 이재명 대통령이 나한테 잘하라고 했다, 이런 얘기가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그 옆에 앉아있던 그 보수 우파 패널로 잘 불려다니는 장성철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보수 우파인지는 모르겠어요, 저도. 장성철 씨가 즉시 아, 이재명 대표, 이재명 대통령이 아니라 이재명 대표야, 이렇게 이재명 대표라고 했더니 김현정 앵커가 아, 자기가 실수한 걸 인지하고 아, 이재명 대표가 민주당에서는 지금 대통령 같은 역할의 대표니까, 이렇게 해서 말을 바꿨다는 거예요. 자, 이게 이제 실수이냐, 아니면 고의적인 어떤 실수이냐, 아니면 실수를 가장한 고의이냐, 이런 건 뭐 알 수가 없습니다. 김현정이라는 사람이 밝히지 않으니까. 그런데 방송 진행자면 기본적으로 좀 공정하게 해야 되겠다는 그 어떤 생각은 있어야 되잖아요. 아무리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정치적 이데올로기가 우파이든 좌파이든 간에 방송을 진행하게 되면은 공정하게 진행해야 되고 적확한 사실관계를 전달해야 되는 것이 방송인의 기본 자세죠. 하지만 우리나라에서 지금 주요 언론사에서 공정하고 적확한 사실관계를 좀 제대로 전달하는 어떤 매체가 제가 볼 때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특히 이 좌파 성향의 어떤 언론인들이 엄청 뭐 편파적으로 방송을 해댔죠. 특히 지난 문재인 정권 5년 동안 본인들의 이름을 딴 방송 프로그램 만들어서 본인의 경력도 만들고 어떤 친문재인 정권의 확성기 스피커 역할을 성실하고 아주 성실하게 해댔죠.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방송 미디어 시장이 황폐화되어 있습니다. 완전히 기울어진 운동장입니다. 자, 그런데 이 김현정의 뉴스쇼가 알고 봤더니 김건희 여사 주가 조직 조작 개입 의혹과 관련해서 일방적인 출연자를 선정해서 법정 제재가 의결이 됐어요. 법정 제재가. 이게 이제 지난 2월 달인데요. 지난 2월 달. 여기 김현정의 뉴스쇼 같은 경우 이 언론 보도를 보면 내용이 이렇습니다. CBS가 무려 16분 동안 민주당 이언주 의원만 출연시켜. 이언주 의원이 지금 국민의힘에 있다가 저리 넘어갔죠. 뭐 어디 경기도 출마해서 당선된 것 같은데. 이언주 의원만 출연시켜서 검찰이 23억 원의 부당수익을 산정했다는 주장을 하도록 기회를 제공할 때, 이언주 의원이 이렇게 일방적인 주장을 할 때 법원이 검찰의 주장을 인정하지 않았다는 법원 판결 내용도 당연히 함께 밝혔어야 된다. 일방적인 주장을 하지 못하게 또 상대적인 반론도 주장해서 할 수 있도록 방송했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 또 이언주 후보의 주장을 반박할 수 있는 이종배 의원이나 다른 인물들을 함께 출연시켰어야 했다. 그러면서 공정성, 객관성, 사실성 측면에서 심의 규정을 명확히 위반한 것이다. 이렇게 선거방송심의위원회입니까? 이번에. 이게 그렇네요. 국회의원 선거방송심의위원회로부터 법정제재인 경고가 의결됐어요. 자, 이게 이제 사실 그 유일임 방심위원장 체제에서 이게 제대로 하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문재인 정권 때 KBS도 이런 경우가 많았었습니다. 지금은 뭐 요번에 퇴직금을 받고 사표를 쓰고 나갔다고 하던데, 김모 앵커라는 앵커가 진행하는 그 오후에 정치 토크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뭐 사사건건인가? 거기에 한 몇 개월 동안요, 박지원 씨를 단독으로 출연시켰습니다. 박지원 씨를 아마 이게 제 기억으로는 문재인 정권 초기인데요. 문재인 정권이 집권했을 때, 문재인 정권이 어떤 적폐 청산의 어떤 불법 보복 기구들이 이 KBS, MBC 할 것 없이 그 칼날이 서슬풀 때, 그때 박지원 씨를 단독으로 출연시켜가지고 앵커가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아, 우리나라 정치 구단이신 뭐 이렇게 하면서. 그러니까 박지원 씨가 혼자 한 20분에서 30분 떠들 수 있도록 그런 기회를 제공을 했었어요. 그럼 일방적인 주장을 쏟아낼 거 아닙니까? 이 방송이란 게 그래서 무섭습니다, 여러분. 방송은 철저하게 여야, 우파, 좌파 이런 식으로 패널을 확실하게 갈라줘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일방적으로 나와서 일방적인 주장만 쏟아내면 그건 뭐냐? 편파 방송 되는 거죠. 방송이란 것이 쌍방향이 아니고 유튜브처럼 쌍방향이 아니잖아요. 일방적인 거기 때문에 일방향으로 가는 겁니다. 일방향으로 그냥 뭐 대안 없이 정보를 쏟아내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패널 선정에 극히 조심해야 되는 거죠. 지금 CBS 김현정의 뉴스쇼는 이 점을 아주 간과했고 따라서 법정 제재인 경고를 받은 것이죠. 이렇게 되면 CBS가 나중에 뭐 방송 제어가 이런 거 할 때 감점 요인이 되죠. 자, 지금 유일임 방송통신심의위, 제가 봤을 때는 아주 본연의 역할에 충실하고 있고, 이번 선거방송심의위원회도 그 목적에 맞게 아주 열심히 활동했다고 보는데, 지금 좌파 노동단체, 뭐 민노총 언론노조, 뭐 좌파 노조들 단체에서 선거방송심의위원회를 엄청 공격해대고 있죠. 다 왜 그러냐? 자기 마음대로 못 떠들게 하니까. 균형을 맞춰서 50대 50으로 해라. 균형을 맞춰라. 이것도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문재인 정권 5년 동안 그렇게 마음대로 운동장 기울게 만들어 놓고 신나게 떠들다가 이제 균형을 맞춰서 해라. 이러니까 언론 탄압이다, 방송 탄압이다, 언론 장악이다. 이런 또 선전선동을 해대고 있는 것이 지금 대한민국 방송 미디어 업계의 부끄러운 실태입니다. 지금까지 이영풍TV였습니다.